일 퍼센트 일 과정 이제 평면에서 도형 개수세기 이십 장. 그러니까 직선 위에 n개의 점이 있을 때 그중 두 개의 점을 고르면 선분형이 생긴다. 선분은 총 이거고. 다 배웠지?
예.
예, 직사각형에서도 했잖아, 그지?
네.
음. 핵심 문제 일 번은 어떻게 한다고?
맞춰주고
음. 몇 곱하기 몇이냐? 사 곱하기 팔?
오,
이거 사 곱하기 팔이고, 그 다음에 음.
삼 곱하기 칠,
삼 곱하기
칠,
음. 이건 아주 시험에 많이 나중에 고등학교에서 나와. 요건 뭐야, 이거?
네. 삼 곱하기
일, 이, 삼, 사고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니까 내가 좀 하고 있는 게 뭐야?
일, 네.
여기지? 그 다음에 이 번이 뭐야? 이거지?
네.
빨간색 이건 뭐야? 가로가 일, 이, 삼이고 세로는
일,
일부터 칠까지
네.
빼기 뭐야? 이거 파란색. 알았어?
네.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알았어?
네.
음. 계산하면 여러분 해봐.
여기 네.
알았어? 음. 그 다음에 핵심 문제 이 번. 너무 무리하게 진도를 빨리 나갈, 적당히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내 책도 있으니까. 내 책도 다 정리가 돼 있거든?
네.
어? 굳이 막 진도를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리고 어차피 시중교재는 별로 좋긴 좋지만 좀 너무 한계가 조금, 그러니까 좀 뺄 거 빼고 해야 돼.
네.
음, 그런 것들이 문제라고 해. 근데 선생님 교재는 그래도 나름대로 쓸데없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야.
네. 음,
삼각형도 해볼까? 여러분, 여기서 삼각형의 개수 요거 몇 개야 답이?
팔, 육십,
사백육십팔. 여기 삼각형 개수야.
너는 그 이번 주말부터는 들어와서 수업 들어야 돼. 응? 이번 주말.
네. 몇
줌, 줌. 어? 줌 보충한다고. 알지?
다시 몇 시요?
그건 내가 다시 알려줄게. 보통 일요일 날 해. 근데 이제 그 한번 보고 상황을 알지? 아니면 이제 아예 그 올려준 동영상을, 근데 네가 지금 소통이 필요하니까 A급은 쉽잖아. 그리고 엠투가 좀 어렵고. 케이제모 들었어? 아, 케이제모 프린트 받아야 돼 오늘.
네?
그 저번 주에 올려준 거 케이제모 프린트 안 받았지?
네.
그건 내가 니한테 주는 대로 했구나. 아직 안 들었지 토요일 거.
네.
야, 한 개의 삼각형으로 된 거 몇 개야?
열두
한 개의 도형.
열두 개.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맞아?
네.
두 개는 있냐? 두, 두 개의 도형으로 된 삼각형 있지?
네.
뭐?
아, 네.
있잖아 이게. 하나, 둘, 셋, 넷. 맞아? 네 개밖에 없어?
네? 어떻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아,
응?
네.
세 개는 없지?
네, 세 개.
네 개 도형. 야, 네 개의 도형으로 된 삼각형 개수 물어보는 거야. 뭐뭐 있어?
원래 저기 아래 삼각형 세 개랑 정사각형 네.
이거 있잖아, 이거. 하나, 또, 둘, 맞아?
아래
또, 셋, 또,
세 개. 네.
넷, 맞아?
네.
네 개밖에 없어? 여기도 있잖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아?
네.
또 돌리는 거 있냐?
네.
다시. 이해했어?
네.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넷. 맞아?
네.
또 뭐 있어? 봐봐. 이거 다섯. 맞아?
네. 아, 그, 어, 여섯,
다섯, 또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맞아?
네.
또 돌릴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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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어?
네.
음. 이해돼?
네.
아니. 그러니까 요거, 요거 있잖아, 요거.
네.
요거도 있고 또 뭐도 있어.
아, 아,
이것도 있잖아.
네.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씩 있으니까 여덟 개라고. 그 다음에 여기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네 개 주의해야 돼.
네.
알겠어?
네.
여섯 개 돼, 안 돼?
네.
여덟 개. 몇 개? 잠깐만.
음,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있네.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 더하면 삼십이. 알겠어?
네.
주의해야 돼. 응.
네.
유제 하면서 질문하자. 유제 풀고 이제 질문 받을게. 유제 풀이. 응. 하자. 일 번. 얼마야 답이?
사십팔, 오십,
응? 아니, 이거 모양 있잖아. 이거 모양. 이거 모양 하면 두 배 하면 되잖아.
네.
이거 모양은 어떻게 돼? 응? 한 칸짜리?
네.
이거 다 세면 되잖아.
원, 네.
여기까지만 봐. 여기까지만. 넷, 열, 여덟.
네.
두 칸짜리.
네.
아니, 두 칸이 아니라 네 칸, 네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맞아?
네.
또
여덟, 아홉,
여섯 개밖에 없어? 네 칸짜리.
네 칸짜리. 음, 음,
이거 밑에도 있잖아. 응?
네. 밑으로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아?
네.
일곱.
네.
맞아?
네.
또.
네 개인가 아홉 개 아니에요?
어. 일곱, 여덟, 아홉. 맞아?
네.
맞아?
네.
밑에까지 다 세야 돼.
네.
그 다음에 아홉 칸짜리.
네.
하나, 맞아?
네.
둘, 셋, 그 다음에 넷, 네 개.
네. 네.
맞아? 그 다음에 열여섯 칸짜리.
네.
하나.
한 개, 삼십,
얼마야?
똑같지? 이거, 이거 모양 말고 이거 역삼각형 똑같지?
네.
곱하기. 너 이해돼?
네.
질문하세요.
네?
질문. 십육, 구, 사, 일 다 됐어?
네.
어? 이게 몇 칸짜리라고?
팔, 팔, 사, 칠, 팔, 네 칸짜리.
이건, 이건, 이건.
아홉 칸짜리. 열, 여섯.
음. 질문 없어?
음.
또 했지? 이 번. 삼각형이 모두 몇 개냐? 한 칸짜리 뭐야?
한 칸짜리 열한 개.
열한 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아니야?
네. 아,
이건 아닌데, 삼각형. 맞아?
네.
두 칸짜리 있어?
네.
몇 개?
여섯 개. 네.
번호를 좀 여러분 써봐야 돼, 이거.
음. 칸짜리
일, 이. 이거 하나, 둘, 셋. 맞아?
네.
또.
사, 칠, 팔, 칠, 팔, 칠, 팔, 팔, 육십일, 팔, 구, 육십일, 십, 십일,
응? 이, 삼, 육도 있고. 칠, 팔, 팔, 구, 육, 십일,
구십,
십, 십일,
구십, 구십구,
구, 십. 끝? 음, 열 개. 맞아?
네.
네 칸짜리, 세 칸짜리.
이,
일, 이, 삼, 일, 사, 칠. 이것도 몇 개일까?
아홉 개,
응? 몇 개야?
네.
일, 이, 삼. 또
사, 오, 사,
일, 사, 칠,
칠, 팔, 칠, 팔, 구, 구십, 십, 삼, 육, 십일,
칠, 팔, 구.
구십, 십일, 구십, 십일,
응? 삼, 육, 십일, 구, 십, 십일.
사, 사, 육, 사, 오, 육, 삼,
또 사, 오, 육,
삼, 오, 팔, 아, 이, 이, 오, 팔, 오, 팔,
이, 이, 오, 팔,
사, 오, 십일,
사, 오, 십,
팔,
팔.
오,
어? 팔, 오, 이, 이, 오, 팔? 했잖아.
팔, 오,
어?
육, 육, 이, 사, 팔,
어, 오, 육, 팔.
네.
또. 끝? 음. 사, 오, 십 했지? 끝이야?
다, 다, 다섯 개짜리 하나.
아니, 세 칸짜리가 끝이냐고. 아홉 개밖에 없어? 응?
십오, 사, 그건 아니에요.
십오, 사 했잖아.
십오,
아, 십오, 이도 있다. 이, 오, 십 안 했지?
십오 안 했고. 네.
열 개. 응? 다섯 칸짜리는?
아니.
어?
아니, 일, 일, 이, 사, 오,
노래 넘어갈게. 다섯 칸짜리.
다섯, 일, 사, 다섯 개.
다섯 개지?
네.
네.
저 사, 팔, 십육, 삼. 그 다음에 네.
다섯 개 맞아?
네. 이, 팔, 십.
응. 다 더하면 답은 삼십오. 맞아?
네.
삼 번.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는가? 네 개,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해서.
네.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네.
하나, 둘. 어, 이게 네 점만 말하는 거야.
네.
셋, 넷.
네.
맞아?
네.
일단 네 개. 알겠어? 또 어떤 모양이 있어? 이런 모양 대각선.
아, 네.
하나, 맞아? 또
네.
둘, 맞아?
네.
또 완전 대각 이렇게 하나, 맞아?
오. 네.
둘,
네.
이런 거 하나 있지? 또 일 곱하기 삼 이렇게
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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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네. 네.
알았어?
네.
끝. 사 번 해봐.
우리 길찾기도 했고 이제 우리 다 했지 거의. 그다음에 둘레길이 둘레 구하기만 하면 돼. 다음 주까지 하면 다 끝나고 이제 문제 내줘야 되겠다. 숙제로. 유제풀이 사 번. 됐냐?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 번은 유제풀이 사 번은 봐봐. 이 길이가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네.
이렇게 되니까 이 길이하고 똑같은 게 이 길이 아니야.
네.
하나, 둘, 셋, 넷. 맞아?
네.
이분의 사 이렇게 되잖아.
네.
또
또 이제 민
이렇게 맞아?
네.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맞아?
네.
음, 뭐랑 뭐가 같냐?
저 정사각형
음, 맞아?
네.
그 다음 이거.
네.
이것도 되냐?
네.
몇 개?
세 개.
세 개. 이해돼 이거?
네.
좀 어렵지? 다시. 아니, 이건 아예 이제 정사각형이지?
네.
이거는 이제 이변, 이변, 이변 같고, 이거 돼야 안 돼? 이것도 정사각형이야?
제, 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등변 삼각형 아니야?
예. 네.
응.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지?
네.
어?
네.
이거, 이거 같아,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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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야? 맞잖아.
네.
아니야?
맞아요.
응. 여기는 어디를 숙제로 할 거야? 몇 번?
어,
육, 칠, 팔, 구,
육, 칠, 팔, 구, 십 풀고 일, 이, 삼, 사, 오 숙제.
예.
야, 그리고 요거 요렇게 하고 요, 요, 요거 책 펴봐. 그 자체교재 그걸 오늘 거 복습하고 뒤에 몇 번까지 풀었다고 이거?
사십.
응, 뒤에 뒤에. 오늘부터 잠깐만 오십 번까지 풀어놨냐?
네.
풀어져 있어 없어?
맞아요. 저는 그냥 다 쓰.
육십 번까지.
너는 육십 번까지 풀어놨어?
네.
음. 이제 이거 다음 주부터 할 테니까 너는 뒤에 뒤에 이거 너는 여기 여기 일 번부터 쭉 있거든? 할 수 있어? 뒤에?